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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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이야!
몸이랑 같이 보드랑. <laughs> 날아감. <laughs> 잘했어.
아, 어려워.
잘했다? 잘해.
왜 아까 되던 게 왜 안 될까?
마음이 급해서 그래. 천천히 보드랑 같이 돌아야 되는데 몸부터 가니까 그래. 아까 계속 말했듯이. 옳지. 갑시다.
파이팅!
이번에 뒤로 가면서 오른쪽으로 돌아봐. 천천히. 근데 원상이 오늘 처음 보드 타는 건데 스키장을 두 번째 왔대요, 살면서. 근데 지금 거의 다 터득했어요. 자기 입으로는 자기가 미디만 잘하는 게 아니래요. <laughs> 베이시스트인데. <laughs>
사실 베이시스트.
길쭉해서 그런 거라는데? <laughs>
길쭉하면 단점이 참 많아. 버스 탈 때도 힘들어.
아, 뭔가 싫다.
근데 등 돌아 있는 상태에서 정지 어떻게 해? 그땐 정지 못하지.
내가 정지할 수 있지. 봐봐. 정지.
뭐야? 어떻게 했어?
몸을 더 앞으로 하면 돼. 그러니까 네 체중이 언덕 쪽으로 향하면 돼. 우선 돌아봐. 돌아봐. 옳지. 돌고 멈춰. 아니야. 네가 이미 돌고 나서 난 넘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 서야 돼. 그지? 그지? 수평. <laughs> 말은 겁나 잘 듣네. 어? <laughs> 잘했어.
할 뻔했는데.
잘했어, 잘했어.
역시 무서워지면 넘어지네. <laughs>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몇 분이 보셔?
지금 261분.
오, 내가 스키 못하는 걸 모두가 알았네. 이자!
잘했어, 원상아. 네, 중급이에요, 중급.
갑자기 눈사람 만들고 싶은 거 멈췄어.
그래? 아니, 미친. 원상아, 쭉 와, 쭉! 방금 잘했어. 방금 잘했어. <laughs> 방금 잘했어. <laughs>